이 한마디에 모두가 멈췄습니다.
예.
근데 우리 남편도 강원도 그 그게 있어 가지고 과격한데 아주 의리 있거든요.
예. 음.
그래서 내가 그 강원도 사람들 기재를 너무 잘 알아요. 그리고 말도 약간 공격적이거든, 이 사람들이.
맞아요.
예.
<laughs>
그 이북놈처럼 맨날 내가 우리 조카들 "너 맨날 이북놈처럼 어 말한다고 맨날 그러는데 그래도 그 예 그래도 강원도 남자들이 참 그 깊은 그게 있다고 의리가 있어.
네.
이게 말은 말은 사근사근 안 해도.
아. 네. 아 그래서 저기 우리 총장님이 강릉 그 권성동 게 만나러 갔다 왔구나, 권성동 의원.
응. 그래 거기서 같이 자랐다니까 어려서부터.
권성동 의원하고요?
예.
아 그래 알겠구나.
그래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 외갓집 밥 넘어서 같이 살았어요.
예.
우리 남편은 거의 이제 외갓집에 살다시피 하니까 저기 아버지 고향은 이제 충남 공주인데 거기 파평윤씨 거긴 본가고 근데 인제 다 이제 어려서 왜 다들 외갓집에서 살잖아요, 나도 그러고.
아. 예예예. 예. 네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인제 외갓집에서 그 권성동 의원하고 그 담집으로 하나라서 같이 커서 그래서 이제 고향 친구를 하는 거예요.
아. 음 그렇구나.